줄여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내드린 자료가 있습니다. 귀한 강좌, 복 있는 말이 복을 부른다. 그 다음 장을 보시면 그 말씀언, 말씀어, 정성성 세 자의 한자가 있습니다. 그 옆으로 된 거 있습니다. 자, 우리 말씀언을 풀어보면은 뜻없는 두자와 마음심자, 입구자에 합성합니다. 이게 뭘 뜻하느냐? 마음속 있는 알갱이들이 머리라는 필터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밖으로 삐져나오는 겁니다. 그게 바로 말입니다. 말이 뭐라고요? 마음속에 있는 나의 생각이 밖으로 드러내지는 게 말이다. 이해되셨습니까? 그러면 그 말씀 어가 또 있죠. 거기는 말씀언에 나 오자가 붙어 있죠. 이게 확실하게 이제 표시를 해주는 거잖아요. 나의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는 게 말씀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언어라고 하는 그것은 나의 마음을 머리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밖으로 드러내주는 것, 결국 나를 드러내는 게 언어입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이게 글로 써지면 뭐가 돼요? 손으로 쓰면 글이 되고 작품이 되지요. 우리가 말을 입을 통해서 하면 말이 되는 거고, 이제는 여러분들이 언어가 무엇인지 조금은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. 나를 드러내는 게 언어라고 했으니 그 밑에 있는 정성성자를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정성성은 말씀언에 이룰 성이 붙어 있습니다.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. 말로서 이룬다. 말을 해야 이룬다. 정성을 들여서 말을 해야 이루어진다. 이런 세 가지의 뜻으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던지겠습니다. 여러분은 그 세 가지 중에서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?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혹시 앞에 이장기 선생님은 어느 쪽이신가요?
세 번째, 아니 세 가지 중에서
세 번째는
정성을 들여서 말을 해야 이루어진다. 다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 그 한자가 정성성자예요. 정성을 들이지 않고 허투루 하는 말은 말이 아닙니다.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알겠죠? 진짜 내가 원하고 싶은 게 있으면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를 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 여기에 덧붙이겠습니다. 말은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내 의지대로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. 우리가 흔히들 애를 낳고 할 때 뱃속에 품고 있는 놈이 최고로 좋았다 그러잖아요. 밖으로 나오는 순간 통제가 안 됩니다. 자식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. 이 말이라는 거는 죽지를 않아요. 끝까지 살아남아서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요. 그러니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정성을 담아서. 여기에 제목이 있잖아요. 복 있는 말, 복을 부른다. 자, 그럼 우리가 이제 복 있는 말이 뭐냐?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처음에 하려다가 이제 합니다. 자, 저를 따라서 몇 가지 단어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요 세 가지만 입에 담고 살아도 여러분은 이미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자, 오늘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. 말씀은 말씀의 정성성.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고 싶으면 복 있는 말을 하실 거고, 해코지 당하고 싶으면 계속 해코지를 하는 말만 하시면 돼요. 말은 항상 씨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만 알고 계시고, 복 있는 사람이 먼저 내 자신이 되어야 돼요. 내가 복 있는 사람이 아니면 복을 나눠드릴 수가 없어요. 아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음식 같이 나눔을 했잖아요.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복을 다 나눠드리는 거예요. 이래서 사람 복은 터지는 겁니다. 복은 터져야 되는 거예요. 터지면 어떻게 해요? 막 날아다니잖아요.
파편이 날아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는 말 복은 모든 사람한테 복을 나눠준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자신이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기원 드리는 거고, 우리 오늘 여기 나오신 수강생님 모두 내가 복이 많고 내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다짐하고 그런 작가님들이 되셔서 뭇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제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